이래야 엄마 온대, 엄마. <laughs>
이래야. 아이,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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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래. 가자 가자 가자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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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이래 잘 있었어. 오야 오야 오야. 응, 잘 있었어요. 이리 와. 이리 와. 아이고. 뭐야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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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응.
이래. 산책 갈까? 산책 갈까? 가자. 가자. 엄마 티비 꺼줘. 산책 가볼까? <laughs> 이래야 산책 가볼까? 또, 또, 또. 투똥. 이래야. 안녕하세요.
어, 자,
선생님, 그 이래 결막염 나은 지 얼마 안 됐거든요.
눈이요?
네.
제가 이거 다 하고 눈에 안약 조금 넣어드릴게요.
아, 예, 예. 그래서 좀 샴푸 물 뭐 이런 거 좀 조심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
네, 알겠습니다.
예. 이번에는 짧은 곰돌이 컷 해주세요.
짧은 곰돌이요?
예. 경...
그냥 완전, 완전 이렇게 짧아지는데 여기가 없어져요.
아, 그럼 보통 곰돌이 컷 해주세요. <laughs>
이게 곰돌이가 여기서 항상 하는 게 이제 여기서 이제 조금 더 짧아지긴 하거든요.
네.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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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.
한 요 정도?
에, 에, 에.
괜찮을까요? 근데 그렇게 하면 조금 시원해지실 그 최대한 큰데 너무 작지도.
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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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. 에, 에, 그렇게 해주세요. 안녕하세요.
지금 이래가 옆에 있는데 이래가 결막염 때문에 아팠었잖아요. 근데 지금은 한 구십오 퍼센트 정도는 다 나았고, 근데 진짜 신기한 게 이래가 결막염 다 나으니까 이제는 제가 결막염에 걸렸어요. 그 빨간 거 보이시죠? 헉? 그래서 오늘 안과 갔다 왔잖아요. 안과. 근데 이래랑 저랑은 진짜 운명 공동체인 게 어떻게 병을 얻어도 똑같은 병을 얻는지 정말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인가 봐요. 이래랑 저랑은. 맞지 이래야? 이래? 맞다고 하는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제가 지금 영상을 찍는 이유는 이래가 결막염 다 낫고 산책을 본격적으로 시작하려고 보니까 날씨가 너무 더워진 거예요. 그래서 이래 여름 산책템을 좀 소개하려고 영상을 찍고 있고요. 제가 이제 반려인 된 지 나름 팔 년 차거든요. 팔 년 차. 그래서 팔 년 차 반려인의 여름 산책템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. 잘 나오나? 헉! 눈 너무 징그럽다. 음, 죄송합니다. 자, 소개해 볼게요. 첫 번째로는 이래가 쓰는 요 하네스입니다. 이 하네스는 러프웨어의 하이앤라이트 하네스인데요. 이게 그 사람이 입는 경량 패딩 원단이거든요. 그래서 아주 가볍고 이게 진짜 튼튼해요. 그리고 여기에 무슨 이물질이 방지되는 라이너가 적용돼 있어서 뭐 털이나 뭐 이런 게 안 묻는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이게 가격대가 좀 있는 하네스인데 이거 한 번 사놓으면은 제 생각에는 한 오 년 이상은 쓸 것 같아요. 이게 이래가 쓴 지 한 이 년이 다 돼가는데 진짜 좋아요. 이거 사고 나서는 다른 하네스 한 번도 쓴 적이 없는 것 같아요. 진짜. 그리고 여기 보시면 라이트 달 수 있는 거. 그래서 이래는 요 귀여운 위글위글 라이트를 이렇게 달고 다니거든요. 여기에. 그리고 여기에 뭐 배변 봉투 같은 거 걸 수 있고, 그리고 여기는 이거 줄, 줄하고 연결시키는 여기 후크인데, 이거 보세요. 후크도 진짜 튼튼해요. 딱 봐도 튼튼해 보이죠? 어. 그래서 이렇게 연결시켜가지고 산책을 한답니다. 그리고 인식표도, 저는 인식표 여기 이래 거 여기 이렇게 딱 달아놨어요. 귀엽죠? 히히.
그 다음 두 번째 산책템은 짜잔! 이레 하네스에 달려있던 이 멍가드 진드기 퇴치제입니다. 여름에 산책 갔다 와서 발 씻기려고 보면은 막 털에 작은 벌레들이 박혀있거나 진드기가 박혀있거든요. 근데 이 멍가드 후기를 보면은 진드기를 포함한 벌레들이 반려견 몸에서 떨어졌다는 후기들이 많아요. 또 이게 천연 시나몬 성분이라서 반려견 몸에 무해하다라는 국내 안전검사도 통과했대요. 그리고 그 뿌리는 진드기 퇴치제 아시죠? 저는 그거는 목욕하는 날이 아니면은 좀 쓰기가 찝찝하더라고요. 근데 이거는 이렇게 몸에 닿지 않고 하네스에 이렇게 달고 다닐 수 있어서 저같이 뿌리는 게 찝찝하다 하시는 분들이랑 그다음 피부가 약한 반려견들도 정말 부담 없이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름에는 외부 기생충 약도 먹고 이 멍가드 달아주면 정말 천하무적. 이 멍가드가 지금 삼십오 퍼센트 할인 중이니까 댓글에 구매 링크 참고해 주시고 영상 보고 궁금한 점 있으시면은 댓글 남겨주세요. 그 다음 세 번째 템은 짠! 반려견 쿨조끼입니다. 여름에는 저녁에 산책시키는 편이긴 한데 저녁에 약속이 있거나 그러면은 부득이하게 햇빛이 떠 있을 때 산책시킬 때가 있잖아요. 그럴 때 꼭 입혀줍니다. 사람도 다이렉트로 그 여름 뜨거운 햇빛 탁 맞으면은 너무 뜨겁잖아요. 그래서 이래도 뜨거울까봐 저는 요 쿨조끼를 입혀줍니다. 쿨조끼. 이게 이거 냉감이거든요. 냉감. 그래서 이게 안 입히는 것보다는 좋은 것 같아요. 네. 자, 그 다음 네 번째 산책템은 짠! 요 인공눈물입니다. 반려견 전용 인공눈물이고요. 이번에 이래가 결막염에 걸려서 제가 본의 아니게 눈을 많이 관찰했잖아요. 근데 눈에 뭐가 진짜 많이 끼더라고요. 특히 산책 갔다 오고 나면은 막 풀 같은 거 끼어 있을 때도 있고, 그리고 집에 있을 때도 털이나 그다음 뭐 눈곱 이런 게 생각보다 자주 끼어 있더라고요. 그래서 눈이 아프고 나서는 제가 산책 갔다 와, 갔다 와서 찝찝해서 요 인공 눈물로 좀 눈을 한 번씩 닦아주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게 네 번째 산책템입니다. 짠!
그 다음 마지막 산책템은요. 필수! 산책의 필수! 배변봉투입니다. 제가 배변봉투 진짜 여러 종류 써봤는데 이게 진짜 제일 무난한 것 같아요. 이거 아시죠? 반려인들이라면은 이 아시는 요 배변봉투. 이게 크기도 적당하고 두께도 적당하고 너무 얇은 거 써보니까 산책할 때 그래도 산뜻하게 해야 되는데 계속 똥냄새를 맡으면서 산책을 하게 되더라고요. 근데 이거는 탁 묶으면은 냄새가 안 나요. 그래서 이 무난템, 이 배변봉투 요거 좋습니다. 자, 이렇게 팔 년차 반려인의 여름 산책템 소개해드려 봤고요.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래? 이래. 아, 귀여워. 이래. 미용한다고 고생했으니까 오메가쓰리 가루랑 토핑이랑 요거는 눈 영양제. 자, 기다리고 있고 먹었어요. 어, 시원한 물도 먹으세요. 사료는 왜 튕구는 거야? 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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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료를 먹는구만.
항상 이렇게 밥을 남기고 후식 달라고 쳐다봄. 왜 항상 이렇게 밥을 남기는 거죠? 예? 이래씨. 이래씨 일로 와서 후식을 고르세요, 그럼. 후식을 이거를 드릴까요? 아니면은 요 과자를 드릴까요? 먹고 싶은 거 터치해보세요. 아, 그거 드려요? 그거 드려요? 알겠어요. 받아가세요. 여기요. 순삭해쭈. 순삭해쭈. 일 분도 안 돼서 순삭. 네? 귀염둥이씨.